아기 잘도 잔다. 그래서 밤마다 캐럴을 부르며 성탄 찬송을 부르며 집집마다 다니며 선물을 하나씩 준비한 거 갖다가 성탄절날 나눠줍니다. 그렇죠? 그게 너무 재밌었어. 기억이 나. 근데 그 다음부터는 기억이 안 나. 이게 문제라, 이제. 전부 다 어렸을 때 보면은요, 교회 다니, 우리 남공성민 그건 기억하더라고. 어렸을 때 교회 갔다 뭐, 거기다가 가보면 사탕 주고 뭐 하니까 간다 이거야. 그것만 기억이 남아. 근데 그것만 기억이 남아가지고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아기 예수 탄생은 거기까지만 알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성탄하신 목적으로 오늘 이 간단한 내용 속에 우리가 이것만 알면은 이제 신앙생활에 여기에도 목숨을 걸어야 돼요. 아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셔서 당신의 아들을 죽여서까지 죽이기 위해서 일부러 영이신 하나님을 구태여 육신의 사람으로 만들어서 보낸 필요까지 있었을까? 세야, 엄마가 줘라. 네가 좀 이쪽으로 가리지 마. 어, 안 주니까 눈을 감으면 이쪽으로 와. 어, 그래, 어, 됐어. 그만큼 앉아있어. 얼굴 내가 봐야 되니까. 음. 왜 그러냐? 우리가 성탄의 목적을 잘 알아야 돼. 한 사람이라도 졸면 안 돼. 할렐루야. 안 졸아도 눈을 감으면 좋은 사람들의 특성이 꼭 나는 안 졸았다 그러거든. <laughs> 근데 왜 졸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깜빡 존 것 같아. 근데 우리는 봐서 졸았는데. 왜 그러냐? 축복의 말씀 듣고 복을 받으라 이 말이에요. 이 귀한 시간 지나가 버리면 또 안 돌아오니까. 어렵게 성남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말씀의 은혜를 받고 가야지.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아기 예수만 연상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시험도 봤으면 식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씩 설교를 하고 그 다음 주에는 퀴즈 내가지고 딱 맞추라고 이렇게. 그래서 설교를 들었나 안 들었나. 그러면 또 유튜브 가서 들을 거란 말이에요. 계속 답을 알기 위해서. 그럴 필요성도 있어. 그렇지 않으면 그냥, 그냥 지나가 버리니까. 사실 그게 오늘 시험 문제 내는 거하고 똑같아요. 작년에 들었던 이야기 또 올해 듣고, 올해 들었던 이야기 또 내년에 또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또 문제를 내면 문제 그 이야기 들은 거는 같은데 한단 말이에요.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확실하게.
그래서 우리는 아기 예수만 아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감당하시기에 죽으러 오셨다는 이 예수의 죽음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성탄절. 이 성탄의 목적이. 성탄의 목적이 아기 예수로 태어나가지고 아기 예수로 끝난 게 아니고 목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삼십 년 동안 어린애로 태어나가지고 목수의 요셉의 집에서 삼십 년 동안 성장을 했단 말이에요. 서른 살에 대해서 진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공생애를 시작합니다. 그게 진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삼 년 반이야. 진짜 주님이라는 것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이 성탄하신 목적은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우리 죄를 담당하시기에 죽으러 오셨다는 것. 죽은 것도 누구를 위해서 죽, 죽으셨나? 누구를 위해 죽었습니까? 온 인류니까 결론은 그 온 인류 안에 나도 포함된 거예요. 그래서 내 죄 때문에 주님이 죽으시러 오셨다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주님이 내 죄를 해결해 주시려고 주님이 성탄하여 오셨는데, 주님이 성탄하시는 날 성탄을 그냥 너무 무의미하게 아무 감동도 없이 예배를 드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내 죄를 해결해 주려고 있는데 얼마나 반가워요. 자, 쉽게 감옥에 사형수가 있습니다. 사형수는 밖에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무기수가 밖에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무기수는 못 나와. 그 상태에서 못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사형수의 죄 누명을 누군가가 나타나가지고 이 사람은 사형을 받을 사람이 아니라고 무죄를 딱 주장해준 변호사가 딱 제대로 해줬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기뻐요? 기분 나빠요?
기뻐요.
제대로 기쁘지. 내가 죽을 뻔했다 그럴 거 아닙니까? 내가 죽을 뻔했다고 내가 사형원들을 받을 뻔했는데 살아났다고 얼마나 기쁠 거냐고. 우리는 그보다도 억만 배 더 기뻐해야 돼. 우리는 영원히 살려줬기 때문에. 그 변호사가, 변호인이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영영 죽을 수밖에 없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우리를 감옥 갈 수 있는 이 지옥 형태에서 완전히 우리를 해방시켰다 이 말이에요.
내 죄를 해결해 주려고 오신 그 예수가 얼마나 반가워. 그래서 동방박사들이 황금과 몰약과 유향을 갖다가 드리면서까지 하나님을 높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주님의 성탄에 그런 축제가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할렐루야. 거기까지 알아야지. 아기 잘 또 잔다. 아, 성탄절에 사탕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걸로 끝나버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 성탄의 목적이 우리는 우리가 성탄이 이루어진 사람들은 늘 예배에 감동적인 예배를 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막 찬양할 때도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 죄를 해결했다는 그 기쁨으로 막 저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막 할렐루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영혼이 찬양하면서 막 내 마음속에 이 감동이 내 눈물과 이 감사를 하나님께 올릴 수 있어야 돼. 이런 찬양을 올려야 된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걱정 있는 찬양. 주님의 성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에서 자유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찬양이 기뻐요. 그래서 찬양하면은 어둠이 떠나갑니다. 우리 주님은 영광 받으십니다. 그리고 나의 심령은 새로워집니다. 그래서 이 지역이, 여기가 우리 시편교가 세워진 게 이 지역이 축복받았어요. 주일마다 찬송소리가 쫙 퍼져나가잖아요. 어둠들이 물러간다 이 말이에요. 어둠들이. 이 찬양하는 천군천사가 이 예배를 지킨단 말이에요. 여기서 예배를 통하면서 여러분들 예배 드리는 모습들을 천군천사들이 예배, 이 기도의 향과 뭐 모든 것들을 가지고 올라가서 여러분들 주님 나라 오실 때 주님이 갚아주시려고 너가 행한 대로 네가 심은 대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예배 드렸냐 하는 거예요. 진짜 주님의 성탄을 알고 드렸느냐 모르고 드렸느냐, 그리고 기뻐했냐 감사했느냐. 그래서 주님의 성탄이 아주 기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밖에 없네 막 찬양하면은 주님의 성탄이 내가 이루어진 사람들은요 눈물이 나와요. 눈물이.
그렇잖아요. 갚을 수 없는 그 큰 은혜를 받았으니 내가 할 수 있는 건 눈물밖에 없는 거예요. 눈물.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이 거룩한 주님 전에 나와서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나 이 말이에요. 내가 나 같은 죄인, 그것도 내 죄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나같이 쓸모없는 이 죄인을 주님이 불러주셔서 내 죄를 다 해결했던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또 영원히 영원히 천국 갈 수 있는 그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은혜 생각할 때마다 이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아멘.
그래서 눈물로 눈물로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아멘.
눈물로. 그래서 늘 우리가 감사하며 늘 하나님을 높이며 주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삶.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저와 여러분을 치료하시고 축복하시기 위해 죄를 사해 주시기에 오신 그 주님의 그 진실하신 심정을 누가 알겠습니까? 오늘 그 심정을 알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심정을 알아야 돼. 그 주님의 사랑을 알아야 됩니다. 이 성탄의 목적을 확실하게 알고 그 주님의 성탄을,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탄은 그냥 와서 행사로 끝나버리면 안 돼. 주님의 성탄을 내가 받아들여야 돼. 주님의 성탄. 날 위해 오신 주님, 나를 위해 성탄하신 주님, 그 성탄을 받아들이시라 이 말이에요. 성탄절, 이번 성탄절은 나를 위한 성탄절이라고. 내가 주인공이라고 이번 성탄절을 하죠. 많고 많은 성탄절 예배를 드렸지만은 이번 성탄절은 내가 뭔가 느낌이 다르다고. 내가 안에 확실히 그분이 와 계시는 걸 내가 느끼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죽으러 오셨다는 사실에 믿음에 확실히 섰다고. 그래서 눈물로 감사하고 내 마음에 하나님의 심정을 알아야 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에 성탄하실 때 그냥 재밌으라고 성탄 보내셨냐고요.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죽으러 오시는 우리 하나님, 당신 아들 죽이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니까요. 그래서 사람의 몸으로 보내잖아요. 사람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시잖아요. 하나님이 죄가 없는 분이 이 땅에 더럽고 패역한 시대에 뭐 들어오시냐고 여기에. 우리 하나님은 오직 우리 인간, 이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십니다. 우주 만물 모든 것을 만들어 놓으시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영광 받기를 원하셔요. 그리고 다 우리 사는 모습이 우리 하나님을 보시면서 영광 받기를 원하시는데 그 죄에 걸려가지고 우리 하나님 마음이 아프시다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의 심정을 깊이 깊이 이 성탄을 통해서 주님의 심정을 내가 가질 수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주님의 사랑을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확 열어놓으셔야 돼요. 이게 안 되면은요, 주일 가는 것이 무겁습니다. 주일 예배 드리러 가는 것이. 왜? 성탄의 목적을 모르니까. 또 가야 돼? 주일에 이렇게 빨리 돌아오는 거야? 이렇게 됩니다. 아, 요즘 뭐 영상으로도 예배 드려도 되는데 꼭 교회 가야 돼. 성탄의 목적이 제대로 안 이루어지면 그럴 수 있어요. 이루어지면 내 안에 그분이 계시잖아요. 그분이 너 뭐하냐? 너 뭐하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내 안에 그분께서 여러분을 사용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주님이 이번 성탄을 통하여서 그 구원받은 은혜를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나를 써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막 목숨을 걸고 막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단 말이에요. 온몸 다해 찬양을 해야 돼. 온몸을 다해서 그냥 막. 기도는 내가 그렇게 못할지라도 찬양을 하실 수 있잖아요. 찬양은. 찬양은. 주님 감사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진실한, 뭐래요? 뭐, 뭐지? 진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그 주님의 사랑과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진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막 그러면서 막 주님 사랑해요. 브루스 친다 그러지 말고 주님과 브루스 치면 어때 또 뭐. 할렐루야. 우리 주님과 막 그 주님의 사랑을 표현해란 말이에요. 주님의 사랑. 나는 찬양 한 카트 부르는데 벌써 눈물이 나오잖아. 우리 주님 사랑할 때마다 무엇과 바꿀 수 있냐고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사랑을 가진 자는요, 그 어느 것도 빼앗아갈 수 없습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소유하면 이 땅에 아무리 그것이 나를 미혹하고 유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거기에 넘어갈 수 없어요. 그 사랑 때문에 뭘로 바꾸냐고. 이 찬양 한 번만 해도 주님의 사랑이 팍팍 느껴지는데 뭘로 바꾸냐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런 크신 은혜를 우리는 받은 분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성탄의 잔치를 우리에게 공개하신 그 성탄을 우리는 받아들인 사람들은 생각이 달라요. 그러나 이 세상 사람들은 다릅니다. 이 주님의 사랑을 모르면은요, 이 세상 방법으로만 갑니다. 그래서 주님의 성탄절날 주님의 성탄의 목적을 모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성탄, 성탄절을 전후를 위해서 재밌게 지내야 될 것인가? 그날 뭐 하는 날인가? 우리 초등학교 때 보면은 막 그 사탕 나눠주고 그럴 때 그, 그것만 아기 예수 탄생하는 것만 연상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주님의 성탄은 뭔지는 내가 모르겠지만 이 주님의 십자가 사건을 내가 아는 이상 나는 주님의 성탄은 주님이 내 안에 진짜 계신지 안 계신지 내가 확실히 알지, 알지만 보이지는 않지만 나는 행복하다고. 행복하다고. 할렐루야. 사실 주님의 성탄이 있었기에 저와 여러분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나라 돌아가는 걸 보세요. 뭔 소망이 있습니까? 우리 이 세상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생각할 때 우리는 소망이 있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세상은 이 귀한 성탄을 죄와 저주로 바벨탑을 쌓습니다. 그래서 성탄을 아주 방종과 쾌락으로 이 날을 보내려고 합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우리가 그걸 봤을 때. 그게 보여야 돼, 이제. 보여야 돼, 우리가. 영의 눈이 열려서 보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들이. 할렐루야. 그래서 성탄절날 그런다고 해서 가만히 있으라는 거 아니에요. 그 내 안에 그분이 계시면은요, 뭐 내 주의 보혈은 해도 그분이 계시면은 그 감격이 나온다니까, 내 안에. 주님의 성탄이지. 아, 주님의 성탄이 있었기에 나는 회개의 찬양을 부를 때마다 주님의 사랑을 느낀다고.
내 죄가 드러나고 내가 회개했을 때 나는 기쁨으로 내 안에 채워진다고. 이게 바로 나는 성탄을 이루어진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도 이 주님의 성탄을 오해하는 사람들에게 이제 전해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오늘 새벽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기 예수는 다 알아요. 아기 예수로 성탄하신 아까는 여기까지 모르는 사람은 교회 한두 번 갔다 초등부에 갔다 오면 다 알아. 그런데 성탄의 목적은 여기서만 끝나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날 위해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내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러 오신 것이 주님의 성탄입니다. 성탄하신 목적이 그겁니다. 이 정도는 알고 우리가 성탄절을 보냅시다. 그리고 그 성탄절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잖아요. 그러면은 생각이 달라져요. 그리고 그 생각을 받아들인 자는 천국에 갑니다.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우리에게 자유 권리가 있지만은 지옥 음부라는 곳에 갑니다. 어느 길을 선택하실 것입니까? 이번 성탄절을 통하여서 좋은 결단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복음 전하잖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이 두 가지만 이야기를 해봐요. 섬찟할 거예요, 아마. 왜? 성탄절은 그 여기 아기 예수까지만 아니까. 아기 예수만 연상한단 말이에요. 근데 성탄의 진, 신령과 진정의 하나님의 이 진실하신 하나님의 신령과 목적은 여기에 담아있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성탄을 오해하는 그들에게 제대로 내가 그 성탄을 이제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이제 그 믿음으로 오해하는 자들에게 그 오해를 풀어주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탄절날 모시고 와라는 겁니다. 모시고 와서 한 번 설교 딱 들어도요, 깨달은 사람은 한 번 설교에 딱 성공해버려요. 뭐 많이 듣는다고 성공한 거 아니에요. 또 많이 들으면은 또 교만해져 가지고요, 안다고 걸러 듣습니다. 다 아는 내용이죠. 또 이야기하네. 걸러 듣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성탄을 맞이하려고 하질 않아요. 여기까지만 들어와가지고 아기 잘도 잔다 여기까지만 했어요. 그리고 십자가 못 박혀 죽, 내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이야기하면은 고래 타보는 이야기 그만해라. 이게 다 아는 이야기니까.
우리 그때 봤잖아요. 찬양할 때 막 우리 전 교회 다닐 때 그러니까 막 성탄절날 왜 찬양을 안 하고 막 이렇게 슬픈 찬양만 한다고 막 대들고 온 사람이 있었잖아요. 이걸 모르니까 그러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 설교를 듣고도 성탄절을 그냥 이, 이걸 모르고 가시면 참 절망이지 진짜. 그래서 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이 주님의 성탄의 목적을 다 깨달아 알서 주님의 성탄을 받아들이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야지 저도 주님 앞에 가서 할 말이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성탄을 잘 알리는 우리 성탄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이번 수요일 데리고 올 사람 다시 오늘 설교를 손으로 설교를 때까지 해야 되겠어. 데리고 올 사람 다시 다섯 명이 안 들었어. 데리고 올 사람, 성탄절 데리고 올 사람. 믿음으로 손을 들어야지. 그러면 됐어요. 손 내리세요. 그러면요, 내 마음으로 데리고 오려고 했는데 걔가 안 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나는 데리고 오려고 했으니까. 할렐루야. 믿음대로 될지어다. 지금 한 해가 다 가고 있는데 성탄절이 돌아 벌써 일 년이 다 지났는데 안 데리고 왔으면 이번 성탄절을 맞이해서 딱 테이프 끓여야지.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이 제일로 기뻐하는 이 영혼구원 한 영혼 데리고 왔습니다. 이제 주님이 하실 일입니다. 주님께 이 영혼을 맡깁니다. 받아주시옵소서. 주님의 성탄하신 목적을 깨달아 알았으니 이 한 영혼을 하나님께 올립니다. 받아주시옵시고 이 영혼이 이 주님의 성탄에서 실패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모두 승리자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기도함으로 준비하시자 말이에요. 아니면 주님, 나를 위해서 성탄하신 그 주님, 내가 할 수 있는 것, 이 아름다운 이 목소리 주님이 주셨습니다. 주님, 찬양으로 하나님께 이 신앙 고백하오니 나의 신앙을 받아주시옵시고 이 찬양이 진짜 주님의 성탄하신 그 경험된 자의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찬양을 올릴 때 처음 온 자들이 이 찬양을 받고 은혜 받게 하옵소서. 그래서 찬양을 통하여서 주님의 성탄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런 사모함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시편교회는 주님의 성탄이 다 이루어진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아기 예수로 끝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하자는 거예요? 전도하자는 거예요. 성탄의 목적을 알았으면 데리고 가라는 거예요. 전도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